안녕하세요, 빛나입니다. 새해입니다. 새해 계획들 잘들 세우셨나요? 제가 대학교 때까지는 학기별로 몇 학점을 듣고 또 어떤 대외 활동을 해야 되는지까지 몽땅 다 계획에 세워두고 이걸 또 다 지키면서 <laughs> 살았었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새해가 오면은 제일 먼저 했던 일이 엑셀표 쫙 켜놓고 간트 차트 쭉 만들어서 정량, 정성적인 목표와 함께 데드라인을 빡 설정해 두었어요. 근데 현재에 충실하기 위해서 미래 지향적인 인간이 되고자 했는데 요 몇 년 사이 딱히 방향성 없이 너무 눈 앞에 좀 해야 될 일들을 쳐내는데 정신 없었던 것 같아요. 저 나름 엠비티아이가 이엔티제이로 완전 J 성향이긴 한데 참 뭔 계획이 잘 안 세워지는 것 같습니다. 해가 바뀌고 올해는 조금 더 나만의 디엔에이를 만들고 이것을 지켜나가면서 궁극적인 목표를 중심에 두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인지를 하고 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런 저의 새해 야무진 결심에 조금 더 의미 부여를 해줄 수 있는 제품을 첫 번째 리뷰로 담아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리뷰는 글렌알라키 빌리워커 오십 주년 퓨처 에디션 그리고 화이트헤더 십오 년을 선정했습니다. 두 편에 걸쳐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이 두 제품 다 빌리워커에게도 의미가 깊고 또 저의 이런 새 결심과 연결지어서 하고 싶은 이야기들도 많아요. 집에 있는 위스키들부터 다 먹고 또 사야지 했는데 이 우주의 결심 중에서 가장 못 지키는 결심이 술 안 사야지, 술 줄여야지, 술값 아껴야지인 것 같아요. <laughs> 다들 공감하시죠? 그래도 이왕 귀한 제품 어렵게 드린 김에 더욱 알찬 이야기로 오늘 리뷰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빌리워커는 위스키 업계에서 업적으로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에 한 분이에요. 제가 너무나 감사하게도 작년 구월 바앤스피릿 쇼에서 전지적 술튜버 시점으로 본 글렌알라키 성공 요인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할 자리를 가졌었는데요. 그 당시 자료를 준비하면서 빌리워커가 이천십칠 년 글렌알라키 증류소를 인수한 시점부터 진행했던 인터뷰들을 거의 다 읽을 수 있을 만큼 몽땅 읽었어요. 근데 그 모든 글렌알라키 증류소의 성공 요인 중심에는 빌리워커가 있었고, 또 빌리워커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뭐 한 번도 제가 뵌 적은 없지만 존경심이 더 깊게 드는 그런 멋진 마스터 blender이자 멋진 사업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빌리워커 인터뷰들을 보면 이제 언제 무엇을 할 것이고 증류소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이다 라는 계획을 이야기를 했던 것들이 이제 마치 미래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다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제 다 그 계획들을 지켰다는 것이에요. 사실 엠비티아이에 크게 부여를 안 하는데 빌리워커는 완전 J 끝판 대장이네 하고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뭐 엠비티아이 이야기는 여담이고요. 이제 그만큼 증류소가 나아가야 하는 방향을 뚜렷하게 잘 구체적으로 그려주고 또 자신의 신념대로 묵묵히 노력했다는 뜻이겠죠. 은퇴를 해도 이상하지 않은 나이에 긴 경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빌리워커는 이천이십이 년 위스키 업계에 몸을 담은 지 오십 주년을 맞이했고, 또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글렌알라키 증류소에서는 빌리워커 오십 주년 위스키를 출시했습니다.
빌리워커 위스키 업계 전반에 걸친 중요한 이정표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세 가지 위스키를 차례로 출시를 했어요. 이 오십 주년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글렌알라키 마스터 블렌더 빌리워커의 커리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전에 글렌알라키 팔 년과 텐 Cask Strength 리뷰를 할 때는 글렌알라키 증류소에 대한 설명만 드렸었는데 오늘은 위스키 시음기를 공유드리고 빌리워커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삼 부작 중에서 가장 먼저 출시된 Past Edition은 쉐리 캐릭터가 풍부한 위스키로 명성을 얻었던 빌리워커의 과거를 기리고자 백 퍼센트 쉐리 cask에서 십육 년간 숙성한 위스키입니다. Present Edition은 혁신적인 cask를 사용을 해서 실험적인 위스키를 지속적으로 출시를 하고 있는 빌리워커의 현재를 나타내는 위스키예요. 피엑스 쉐리 올로로소 쉐리 cask에서 숙성을 하고 미즈나라 오크 cask에서 추가로 숙성을 했습니다. 정말 두 위스키 너무 궁금했었는데 Past Edition은 전 세계 사천 병, 퓨처는 전 세계 이천팔백 병만 한정 생산이 돼서 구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가격도 너무 비싸가지고 향조차 맡아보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이 퓨처 에디션 빌리워커와 글렌알라키의 미래가 제 두 손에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된 퓨처 에디션은 빌리워커가 새롭게 열정을 쏟을 미래를 담은 것입니다. 글렌알라키 최초의 peated 위스키이고요. 빌리워커가 글렌알라키 증류소 인수 이후에 처음부터 끝까지 감독해서 출시한 위스키라는 점에서 특히 더 상징적입니다. 글렌알라키는 이천십팔 년부터 피트 위스키를 증류하기 시작했거든요. 일 년에 육 주 정도는 peated spirit을 생산을 하면서 더욱 실험적이고 혁신적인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노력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글렌알라키에서 나온 peated 위스키 무지 궁금하실 테니까 오늘 이 위스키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전에 먼저 마셔볼 거예요. 근데 계속 마셔본다고 하고 말을 <laughs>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정말 설명성 어디 안 가죠? 자, 이 위스키는 버번, 라이, virgin oak cask에 숙성이 되었습니다. 자, 쉐리 cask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어요. 사 년 숙성의 위스키로 글렌알라키에서 가장 어린 위스키이고요. 육십 점 이 도 cask strength로 병입이 됐습니다. 한번 따라 볼게요. 근데 이 잔 되게 예쁘죠? <laughs> 제가 요즘 리델이랑 글렌캐런, 뭐 레만도 좀 질린 했는데 마침 새로운 브랜드가 얼마 전에 한국에 수입돼가지고 이제 새해에 새 술을 새 포대가 아닌 새 잔에 이렇게 마시게 됐습니다. 뭔가 좀 미래지향적으로 생겨서 퓨처 에디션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색이 다른 글렌알라키 위스키보다 훨씬 더 옅다는 걸 아실 수 있죠? 네, 연하고 밝은 노란빛을 띱니다. 좀 피트보다는 smoky함에 가까운 한참 타고 남은 그런 태운 장작 같은 잔잔한 smoke가 느껴집니다. 이거 쉐리 cask가 안 들어갔는데 또 왜 쉐리가 느껴지지? <laughs> 아무래도 글렌알라키 New Make Spirit이 과일 맛이 풍부한 new make spirit이라서 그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쉐리 뉘앙스의 과일과 약간 꿀의 달콤함 같이 느껴지고요. 이제 피트가 처음부터 끝까지 잔잔하게 깔려 있습니다.
피트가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어린 위스키 특유의 활기찬 피트가 전달이 됩니다. 이 와중에 육십 점 이 도의 높은 도수 치고는 body감이 좀 생각보다 가볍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텍스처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피트를 살짝 머금은 듯한 곡물과 바닐라의 피니시를 남기고 약간의 그 spicy함도 있고요. 피니시는 그렇게는 길지 않은 것 같아요. 중간 정도? 네, 길인 것 같습니다. 뭔가 글렌알라키에서 peated 위스키가 나오면 이런 맛이겠지? 하고 생각했던 그 느낌이 그대로 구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대감이 커서 상상을 좀 다양하게 많이 해서 얻어 걸린 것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글렌알라키 위스키 맛이 나는데 거기에 피트가 얹혀져 있어요. 근데 다만 사 년 숙성이라고 해서 그럼 뭐 날 것의 피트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꽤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cask strength인데도 마시기 편안한 편입니다. peated 위스키는 아일라 위스키로 기준이 잡혀있다 보니까 뭔가 혈기왕성하고 미뢰를 하나하나 건드리는 그런 어린 위스키의 peaty함을 기대를 했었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이유는 아일라 피트를 사용한 것이 아니고 육지의 피트로 건조한 몰트를 사용했거든요. 증류소에서 백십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세인트 퍼거스의 피트를 사용을 해서 팔십 피피엠으로 건조한 몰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트를 어느 지역에서 가지고 왔느냐에 따라서 이 peated 몰트에 나타나는 맛과 향이 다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세인트 퍼거스 같은 육지 피트의 경우에는 나무의 분해로 피트가 만들어져서 좀 우디하고 설탕, smoke heather와 같은 노트를 제공을 하고요. 이제 아일라 섬같이 해안가의 피트는 풀, heather, 약초 이제 이런 것들의 분해로 만들어져서 약품이나 바다 소금 같은 네, 그런 노트를 제공을 합니다. 자, 이렇게 더욱 달콤한 특징을 부여하는 육지의 피트를 사용을 해서 빌리워커가 선별한 높은 퀄리티 cask에 숙성이 돼서 높은 완성도와 높은 균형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글렌알라키는 모든 제품의 숙성 기간을 표기를 하고요. 사십육 도 이상으로 병입을 하고 natural color, non-chill filter를 고수하고 있어요. 자, 글렌알라키는 생산을 많이 하는 증류소도 아니고 시간에 쫓겨서 위스키를 생산을 하는 증류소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생산량과 생산 방식으로 증류소만의 가치를 증명하는 곳이잖아요. 이 사 년이라는 비교적 짧은 숙성 기간을 거쳤지만 이제 결코 짧은 숙성 기간이 미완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자, 이번 퓨처 에디션은 앞으로 글렌알라키에서 출시할 peated 위스키에 대한 예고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십 주년 시리즈는 퓨처 에디션으로 이제 막을 내렸지만 빌리워커가 처음부터 끝까지 증류하고 숙성한 더욱 다양한 글렌알라키 peated 위스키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cask와 위스키 원액의 상호작용이 길게 일어난 글렌알라키만의 peated 위스키는 어떤 맛이 날지 정말 정말 궁금하고 기대가 많이 돼요. 제가 빌리워커가 왜 핵 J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냐면 빌리워커는 과거 인터뷰에서 글렌알라키 위스키 생산량 이십 퍼센트를 피트로 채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이천이십이 년에 칼같이 peated 위스키가 나오고 더 많은 peated 위스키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해요. 오십 년 동안 한 업계에서 일을 한 빌리워커도 아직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실험을 하고 <laughs> 새로운 제품을 끊임없이 출시를 하고 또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또 지키는데 나는 <laughs> 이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리뷰 위스키로 이 빌리워커 오십 주년 퓨처 에디션을 선정했던 것이기도 하고요. 뭐 빌리워커 선생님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물리적으로도 너무도 멀리 계시고 너무 레벨이 넘사로 높으신 분이라서 다른 세상에 사는 분 같은 이런 분들께 동기부여를 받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저도 제 자리에서 나름 최선을 다해서 위스키 업계에 보탬이 될 만한 큰 그림 그리면서 이제 올해 새로운 활동들 계획을 세워보고 또 지켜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빌리워커에 대해서 할 말이 진짜 많은데 다음 편에서 빌리워커가 걸어온 커리어와 함께 이제 빌리워커 최초의 blended 위스키 화이트헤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새해에도 자주 만나고 위스키로 자주 교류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좋은 위스키와 함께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